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성경 읽기 1년 1독 평생. 4월 생활 미션은 삼소통하기입니다. 가족과도 삼소통, 일터에서도 삼소통, 교회에서도 삼소통. 세 번 소통하면 서로 신뢰합니다. 세 번 소통하면 서로 행복합니다.
위풍당당 화목한 감사 일독 2019년 4월 30일 화요일 열왕기하 17장에서 18장 말씀입니다. 17장 북이스라엘 멸망, 18장 히스기야의 개혁. 오늘 말씀 열왕기하 18장 6절 말씀입니다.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열왕기하 18장 6절 말씀. 아멘. 자기희생 지름길 기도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이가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만 경외하고 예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4월 암송 구절은 열왕기하 2장 9절 말씀입니다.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열왕기하 2장 9절 말씀. 아멘.